정말 운동하기 싫어해요.
아,
정말 운동하기 싫어하는데 제가 배드민턴을 워낙 좋아해서 소라야, 그때 한참 이제 다이어트 하고 싶어 할 때라서 소라야, 배드민턴 하면 정말로 한 달 안에 한 십 킬로그램는 금방 빠져. 꼬드겼어요. 했더니 잘 움직이지 움직이지를 않는 사람인데 제가 이제 뭐 라켓, 라켓하고 셔틀콕하고 뭐 간단한 이제 트레이닝 같은 거 다 구비를 해서 바쳤더니 마지못해서 한 번 왔어요.
아니 옷도 주고 채랑 다 준대요 거기서.
근데 이 배드민턴이라는 게 두 가지예요. 스트로크가 그냥 떨어뜨리지 않게 하는 만수무강형 스트로크라고 해요. 그러니까 잘 줘? 그러면 어 뭐 이런 거고, 우리가 하는 것은 이제 왜 코트에다가 그려놓고 스매싱 때리고 뭐 떨어지면은 우리가 이제 포인트 얻고 뭐 이런 거잖아요. 이제 그거를 가르쳐서 이제 열심히 하다가 이제 게임을 합시다 된 거죠. 소라 씨가 앞에, 나는 뒤에 있고. 그럼 이제 상대방에서 탁, 어, 탁 주면은 이제 저쪽에 있는 걸 딱 받고 뭐 앞에서 탁 뭐 이런 거, 뒤에서는 남자는 이제 스매싱 때리고 뭐 이런 거거든요.
복식으로?
소라 씨. 그래서 자 시작합시다 하면서 셔틀콕이 절로 딱 날라왔어요. 그러면 가가지고 이제 이걸 해야 되잖아. 안 움직이는 거죠. 그래서 야 소라야 그거 잡아야지.
앞에서.
왜 나한테 안 줘? <laughs>
아.
셔틀콕은 자기한테 안 주니까 못 하겠다는 거예요. 한 번 하고 그냥 갔어요. 예. 그 라켓은 어, 어디에 있는지 산에 있을 거예요.
집에 아직도 있어요. 그 반팔 그 티셔츠.